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한국해양대학교 홍보대사 사랑의 십칠 기 주영.
지연입니다.
네, 지연 학생, 저희 대학교 홈페이지 게시판인 KMOU Open Innovation에 대해 들어보셨을까요?
음, 아니요. 그게 뭐죠?
KMOU Open Innovation 게시판은 대학 구성원 참여 소통 문화 활성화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운영하고 있는 게시판입니다.
지금 들어보니 대학의 발전을 위해 누구나 자유롭고 이색적인 의견을 낼 수 있는 공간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대학 발전, 정책 제안, 학사 제도 개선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는 창구입니다.
이번에 대학본부에서 구성원 소통을 위해 공모전을 연다고 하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우리 대학교 구성원이면 모두가 참가할 수 있고 별도 제안 서식에 따라 작성하여 홈페이지 KMOU Open Innovation에 등록하면 됩니다.
별도의 심사를 통해서 최우수작에게는 이십만 원, 우수작에게는 십오만 원, 장려작에게는 십만 원, 그리고 참가작 이만 원, 이렇게 총 백만 원의 문화상품권을 지급한다고 하니 우리도 얼른 참여하러 가야겠습니다.
네, 저희도 홍보대사로서 참여하러 가보겠습니다.
고고싱!
고고싱! 오, 좀 잘 맞았다.
인정.
<laughs>